네, 제가 이 집을 고른 이유 아까 view 말씀드렸었는데 <laughs> 푸릇푸릇한 공원도 많고 오시는 것도 환영입니다.
음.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서른네 살 최지혜라고 합니다. 사는 곳은 지금 동탄에 살고 있고요. 경기도 화성시에 살고 있어요. 어, 하는 일은 저는 반도체 연구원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고 뭐 품질 검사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동탄은 일 때문에 오시게 된 거예요?
아, 네네.
어...
회사 근처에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동탄이 사실 신도시이기도 하고 굉장히 깔끔한 느낌인데 실제로 살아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동탄이 신도시여서 살기가 굉장히 좋고 웬만한 인프라가 다 있어서 이 내에서 다 소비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동네고 강남 가긴 조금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강남 가기 편하다.
<laughs> 네.
아, 이게 특히 또 여성, 음, 여성분들은 생각보다 서울로 많이 놀러 가세요.
<laughs> 중요하니까. 네.
어딜 살든.
<laughs> 네, 네, 네.
예, 제가 아는 분도 평택 사는데 서울로 가더라고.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아, 그러면 생각보다 이런 게 좀 달랐다 그런 거 있었, 있었을까요? 동네가?
어, 달랐다. 서울 강남 가긴 좋은데 다른 수원 지역이나 동탄, 동탄 다니기는 조금 교통이 어렵다. 그래서 자차가 없으면은 조금 이동하기가 어려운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약간 수원 갈 때나 뭐 광교, 분당 이렇게 주변 도시 가는 게 조금 불편한 동네기는 하다.
서울 외에 다른 지역을 가기는 교통이 그렇게 편하진 않다.
네네.
어, 또 뭐 지역 관련돼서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부분이 있을까요? 뭐 에피소드도 괜찮고요.
어... 에피소드. 일단은 저희 집 view에서 보이는 어떤 네가 네 개의 큰 동네 <laughs> 저 랜드마크 같은 게 있는데 저희가 아, 저게 보이면 아, 동탄이구나 <laughs> 아, 동탄이 왔구나 할 수 있고 약간 이 동탄이 조그만 낮은 산들이 있어가지고 이 산view가 있는 곳이 은근히 조금 있어요.
어, 음, 음, 음.
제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집도 이 산view가 조금 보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결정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에스알티 있기 때문에 부산 가는 거 부산 가는 거가 금방 가기는 해요. 에스알티 타고 한 두 시간 반?
어, 대한, 대한민국의 메인 서울 부산 가기만 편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laughs> 놀러 가긴 좋으니까.
<laughs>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 벤큐코리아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laughs> 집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그럼 이쪽이 현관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이제 원룸입니다. 오른쪽에 화장실이 바로 있고, 왼쪽에는 부엌, 그리고 침실, 그리고 이쪽이 테이블 있는 구조이고, 그러면 여기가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네, 여기는 구 평 원룸이고요. 지금 원룸인데 분리형으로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투룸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구 평의 원룸입니다.
음, 투룸은 아니고 일 점 오 룸.
아, 네, 일 점 오 룸.
일 점 오 룸 느낌.
네.
그리고 여기가 전세, 월세 매매 중에 어떻게 되나요?
지금은 전세로 들어가 있어요.
전세 혹시 금액이 어떻게 되죠?
저기가 일억 육천에.
일억 육천.
네, 전세 일억 육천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이 집은 보시면 알겠지만 view가 예뻐요. 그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view 때문에 집에 있는 게 좀 집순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집이더라고요. 그래서 일 순위가 view였고 이 순위가 회사랑 가까워서 제가 이 근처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집을 얻었습니다. 아무래도 구 평짜리 원룸이다 보니까 제가 좀 짐이 많은데 둘 데가 없어서 이런 우산걸이 같은 거를 놓을 수 있는 자석템의 꿀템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할 만한 생활용품이나 청소템 이런 게 있나요?
아, 청소템은 이거 변기 청소할 때 쓰는 건데 이게 굉장히 좋아요.
네.
좀 유용한 것 같아요.
아, 네.
변기 청소가 이제 물때가 엄청 끼고 하는데 편하게 이렇게 막대기에 뭘 꽂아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떼서 집게 같은 게 화장실에 있어요.
음.
이렇게 꼽는 게.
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변기를 휘적휘적 한 다음에 물 내리면 끝이에요.
음.
네.
아, 혹시 그거를 변기에다 그냥 내려도 되나요?
네, 이거 물 녹는 거여서 물에 그냥 바로 그냥 버리면 손쉽게 변기 청소할 수 있습니다.
아, 대박이다. 오. 아.
물때 이렇게 하고 할 필요 없이 손 안 더럽히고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이거 되게 자취 꿀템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이쪽이 화장실. 어, 화장실 되게 깔끔하네요. 확실히 오피스텔답게.
네, 여기 신축이어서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음. 음, 그럼 신축이어서 좋은 점이 있을까요?
깨끗하다?
깨끗하다.
네, 깨끗하다.
어, 일 순위.
그게 일 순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일 순위가 되게 많으시네요.
네네. 그래서 일 순위가 비었고, 네.
아까 view도 일 순위고 깨끗한 것도 일 순위고.
<laughs> 전체적인 집은 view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가까운 거, 회사랑 가까운 거, 세 번째 깨끗함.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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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있었네요.
<laughs> 아, 일, 이, 삼 순위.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네.
아, 주방을 먼저 볼까요?
네.
어, 요리를 좀 해 드시나요?
요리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하지 않고 밀키트 같은 거로 그냥 끓여 먹는 거 정도만?
아, 보니까 되게 일회용 빨대를 많이 놓으셨네요.
아, 네네. 제가 외출하기 전에 집에서 커피를 혼자 스스로 테이크아웃을 만들어가지고 잘 나가거든요.
아, 아, 저게 이제 커피 머신이에요?
네네네네.
음,
네스프레소에서 새로 나온 버추어 제품이고요. 여기 캡슐마다 바코드가 있어요. 이렇게.
바코드가요?
네, 여기 보시면 네네네.
어, 아, 이게 바코드예요? 우와.
바코드가 있어서 이 바코드를 이 기계가 알아서 읽고 알아서 팔십 밀리리터만 추출하고 백오십 밀리리터만 추출, 추출을 하고 그래서 뭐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손님이 집에 많이 오시는 편인가요? 약간 그 식기류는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아, 손님이 별로 오지는 않는데 그냥 제가 뭘 이렇게 주방용품을 좋아하는 해요.
네. 아, 요리는 안 하시는데.
네, <laughs> 요리는 안 하는데 만약에 혹시나 누군가 올 수 있으니 뭐 올 수 있으니 항상 구비는 해놓는 그런 준비성이라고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준비성은 되게 철저하신 편.
네, 준비성 철저해서 네, <laughs> 이런 양식 세트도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음, 아, 칼을 들면서 <laughs> 무섭게.
네, 이런 거 예쁜 거 좋아합니다.
음, 이건 뭐예요?
이제 얘는 수저 받침대도 있고, 네, 네, 한번 뭐 세팅할 때는 또 제대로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와, 준비성 진짜, <laughs> 준비성 하나는 엄청 철저하시는구나. 아, 아까 보니까, 어, 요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원래 용도는 이런 데다가 놓고 이제 청소할 때 이제 청소할 때 쓰는 건데 아까워서 그냥 뭐 인테리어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아, 아까워서 안 쓰세요?
안 쓰는 것보다 이렇게 버-, 오히려 번거로워요, 이게. 이 여기, 여기 올려다니는 자체가 이 쓰는 게 더 괜히 물때만 끼고 다 구멍은 있지만 좀 불편, 이거 이래가지고 안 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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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음, 음, 음.
<laughs> 네, 이래가지고 제가 쓰진 않고 관상용으로만 두고 있습니다.
그 아까 그 수납장 밑에 이거 리모컨은 되게 많은데 좀 어떤 것들인가요?
아, 얘는 제가 거실에 전동 블라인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전동 블라인드 리모컨이고요. 이렇게.
아, 이거를 직접 설치를 하신 거예요?
네네네. 설치했고 설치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얘는 삼텐바이미라고 있어요.
음. 스탠바이미? 아, 삼탠바이미?
네.
스탠바이미 조금 비싼데 삼성에서 이렇게 좀 비스무리한 친구를 만들어가지고 엘지의 엘지 제품이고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다 삼탠바이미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아, 스탠바이미는 엘지죠? 아, 삼탠바이미. 음, 음, 음.
약간 차오미 같은 느낌으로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요거 삼탠바이미를 이렇게 집에, 작은 집에는 잘 어울려서 요거 리모컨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음. 자취방들이 작다 보니까 요즘 티비보다 요거를 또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이거의 좀 장단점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장점은 이렇게 이동할 수 있어서 밥 먹을 때 여기서 놓고, 그다음에 침대에서 누워서 보고 싶을 때 절로 끌고 가서 또 여기서 보고, 하나는 또 세로로 <laughs> 해가지고 세로로 세워주더라고 이게.
음. 아,
이렇게 쇼츠 볼 때?
어쩔 때 세로로 써, 써서 하세요? 아,
<laughs> 쇼츠랑 릴스가 세로여서 그때는 이게 좀 장점인 것 같고
아, 그럼 침대에 누워서 쇼츠를 넘길 때 이걸로 보신다고요?
<laughs> 넘길 때 이걸로 보고요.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잘 안 봅니다. 잘 안 보고 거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정리를 되게 잘 하시네요.
어,
정리 잘 하시는 분들은 딱 느낌이 다르거든요.
제가 maximalist라서 짐이 많은데 잘 안 쓰지만 도마도 있고, 그다음에 <laughs> 네, 도마도 있고 있긴 있습니다.
음, <laughs> 잘 안 쓰시면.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서. 그리고 이 봉다리들은 이렇게 구분을 해서 놓으면 좀 편하더라고요, 쓸 때.
음. 어, 이런 게 있어요?
네네네.
우와.
이런 아이템들이 요즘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직접 접는 거거든요.
네.
처음에는 다 펴서 오고, 이거 제가 접어가지고 설치?
음.
설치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넣고,
음. 아, 요거를 한번 이 기점으로 잡, 접어서 넣으면 된다.
네네네. 잡아주는 걸로. 네.
아, 이거 너무 괜찮다.
네.
어,
그래서 살림템 정리할 때 이템인 것 같더라고요.
어, 걔는 뭐예요?
얘는 마늘, 마늘 슬라이스 낼 때 마늘을 놓고 이렇게 누르면 슬라이스로 쫙 돼가지고 잘려서 나오는.
아, 아, 어, 이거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담아줘서 너무 좋다.
네. 네네네네. 바로바로 담아져가지고 이렇게 빼면 돼요. 빼면.
근데 요리를 안 하시는데 <laughs> 뭔가 이런 게 되게 많네요.
<laughs> 요리는 안 하는데 뭐 많아요. <laughs> 네, 모두 사 먹는 걸 좋아하고요.
네, 그게 뭐예요?
그다음에 아, 얘는 이제 접시 같은 거에다가 돈가스처럼 이렇게 접시 위에 얘를 올려놓고 돈가스 같은 거 올려놓는 건데 사실 안 쓰죠, 저는 지금.
아, 아.
<laughs>
<laughs> 네, 그럼 이어서 냉장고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냉장인데
어, 술을 안 드신다는 거 맞죠?
안 먹는데 이것도 몇 년 된 거예요.
아, 몇 년 됐어요.
그건 관상으로만 거의 쓰고 있고 먹질 않아서 다 저 집에 있는 건 관상이고.
어, 아, 수상한데. <laughs>
<laughs> 놀러 갔다가, 놀러 갔다가 이제 남은 술을 제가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먹진 않고 또 이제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음, 얘는 혹시 뭔가요?
아, 추석이어서 엄마 갖다 드리러 갈 와규.
아, 아, 어머님 선물.
<laughs> 어, 와, 네, 추석이어서 이제 나 와규입니다.
음, 와우. <laughs> 와우.
<laughs> 네, 오늘 집에 갈 거라서. <laughs>
그리고 옆에까지가 또 약간 주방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여기까지가 주방 공간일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다 발뮤다 존인데, 네, <laughs> 네, 죽은 빵도 살린다는 발뮤다 토스터기거든요.
<laughs> 비싸죠? 아, 아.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냉동했던 빵이 있으면 저는 빵 여기다가 놓고 여기로 오 씨씨의 물을 <laughs> 부은 다음에 부으면 얘는 여기다 증기를 주기 위해서 이 자체에서 주는 건데 물을 좀만 오 씨씨만 부으라는 거예요.
어, 얘는 뭐예요?
그래서 물을 여기다가 넣고 이제 토스터를 이렇게 하면은 좀 증기가 나오면서 촉촉하게 빵을 구워준다, 뭐 이런 아이템이더라고요.
아. 네. 촉촉하게. 아. 음. 아, 요게 이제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시는 세제?
네네. 네네.
근데 가글 세제가 뭐예요?
저도 아직 안 써봤는데 인터넷에서 광고 보고 샀어요.
아. 아.
여행 갈 때 빨래가 많이 나오잖아요. 한 삼 박 사 일 가면.
네. 네.
그래서 이, 이거를 빨래통으로 사용해서 여기다가 이 세제를 넣고 이렇게 흔들면 빨래를 해준다.
아.
오염, 오염을 제거해준다. 뭐 이런 거더라고요.
아, 진짜요? 여기에 물 넣고 옷 넣고 세제 넣고.
네, 해놓고 이렇게 흔들면은 이게 그냥 자체가 빨래, 빨래처럼 이렇게 수동 빨래를 하는 거죠.
아, 진짜로?
<laughs> 네, 네. 말리기만 하면 된다.
어, 약간 조선시대와 현대 그 사이 어디쯤의 느낌?
<laughs> 네, 맞습니다.
음.
어, 이쪽은 제가 거의 서재 겸 주방 겸 여러 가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벤치 의자를 구매를 하셨던데 장단점이 있을까요?
단점은 등받이가 없는 게 단점인데 벤치 의자를 한 이게 장점이 있어요. 집이 작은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넣어서 여기 좀 공간 활용하고 싶을 때 이렇게 없앨 수가 있다.
음.
약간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되게 좋네요.
네네네.
어.
공간 활용이 항상 필수여가지고 작은 집에서는.
음. 그럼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집에서 주로 뭘 하세요?
저는 집에서 좀 에스엔에스 하는 걸 좋아해서 블로그 같은 걸 좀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책 읽는 걸 좋아하진 않고 컴퓨터를 활용해서 이제 블로그 글 쓰거나 또 이제 감성 소품이나 이런 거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소품 촬영하고 사진 촬영하고 그 자체만으로도 그냥 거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조명이 따로 이렇게 있네요.
아, 네네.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이 식탁이 커 보이지만 또 은근히 작아요. 작업을 할 때. 그래서 스탠드 놓기가 좀 애매한데 이렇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는 아이맥이긴 한데 커브드도 가능하기도 하고 아이맥인데 이 위에다가 이렇게 탈착식으로 조명을 올려놓으면은 아이고, 이게 저녁에 뭐 따로 스탠드를 켜지 않아도 이렇게 작업할 때 되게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잘 사용할 수 있는 조명을 거치해 놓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 조명은 좀 좋은 게 이런 무선 컨트롤러가 있어요. 그래서 네, 이런 게 있어서 요 색온도나 자동 밝기, 그다음 밝기 조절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손쉽게 할 수 있어서 작업하다가 막 이렇게 스위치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색온도 조절해서 약간 초록, 약간 주황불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좀 밝게 작업을 하고 싶다 하면 밝기 조절, 너무 밝은 것 같다 하면은 조금 어둡게 이런 것도 돌려가지고 컨트롤러로 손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조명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아무래도 모니터 위에 있다 보니까 막 불빛이 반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바로 반사 없이 내가 원하는 바깥에만 불빛을 쏴줄 수가 있어서 눈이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확실히 공간 활용도 되고 뭐 조명 색온도로 바꿀 수 있으니까 분위기도 잡을 수 있고 이제 자동 밝기 조절로 눈 건강도 챙기고 약간 데스크 테리어에 진짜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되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아, 여기가 저희 집의 회심의 공간인데요. 위에는 제가 좋아하는 소품들을 올려놓고 또 향수를 좋아해서 향수존도 이렇게 있거든요.
음, 네.
책도 잘 안 보지만 약간 이렇게 <laughs> 모아놓는 건 좋아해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있고.
잘 안 보시는 것 같은 게 이제 다 뒤집어 놓으셨어요.
<laughs> 네, 일단 아, 이게 인테리어에서 장점 중에 하나인데, 이제 책을 이렇게 놓으면은 좀 화려하거든요.
<laughs>
근데 사진용으로 예쁘게 놓고 싶을 때는 뒤집어 놓으시면 깔끔하게 인테리어 할 수 있습니다.
전체가 이제 하얗다 보니까 책도 이제 하얗게 보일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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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네. 네, 그럼 이쪽이 침실인데 view가 진짜 너무 좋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 view를 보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침대에 누워있으면 이 산 쪽이 바로 보이거든요. 딱 뚫려 있어서 마침 오늘 날씨가 되게 <laughs> 좋네요.
아, 네. <laughs> 네.
파란 하늘이 되게 잘 보이는 날이고, 별건 없지만 일단 저는 옷을 다 걸어놓는 편이에요.
아, 정리 진짜 잘 해놓으셨네.
찾기가 힘들어서. 그다음에 이렇게 상자를 활용해서 요까지 다 이제 공간 때문에 부족해서 이렇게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 끝에 옷걸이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아, 요거요?
네.
요거는 이제 나시 같은 거나 이런 스카프 종류 같은 거?
아, 아.
벨트, 스카프 이제 이런 거 놓는 걸로.
와, 이런 옷걸이가 있네요.
네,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음, 신기하다.
네, 색깔별로 그것도 구분해가지고 걸어놓고 있습니다.
음, 어, 근데 저건 뭐예요?
아, 이거는 환풍기요.
아, 환풍기가 저렇게 생겼어요?
네, 환풍기가 달려있더라고요.
아, 신축은.
이것도 신축이어서.
<laughs> 음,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촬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신축이어서. 작은 집인데도 뭔가 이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 막상 촬영하고 나니까 우리 집에도 뭔가 많은 게 있었구나 해서 좀 다행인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동탄이란 도시가 생각보다 살기가 좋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푸릇푸릇한 공원도 많고 산책하는 곳, 그리고 웬만한 백화점, 인프라 다 있어서 살기 좋고, 그래서 동탄에 또 거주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시는 것도 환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